지혜왕 솔로몬은 인생의 노년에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인생의 깊은 통찰과 지혜를 우리에게 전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 솔로몬은 우리에게 인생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인생의 참된 의미와 행복을 찾기 위해서 거시적인 방법을 통해서 인간을 연구합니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했습니다. 그는 망원경을 통해서 인생을 거시적인 방법으로 연구했지만 그의 결론은 무의미하며 헛되고 반복적인 일상에 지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강물은 흘러도 흘러도 바다를 채우지 못합니다. 해는 동에서 떴다가 서로 지지만 그러나 일상의 반복적인 어떤 변화도 어떤 성과도 거두지 못합니다. 두 번째 그의 접근법은 현미경을 통해서 미시적인 방법으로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해서 인생을 자세히 들여다보고 연구합니다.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연구하며 살핀즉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라는 것도 셀 수 없도다 라고 했습니다. 그의 결론은 전능자 앞에서 인생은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도 없고 모자라는 것에 더할 수도 없는 무력하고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솔로몬은 그의 경험적 방법을 통해서 인생의 참된 의미와 행복을 전합니다. 솔로몬은 인생의 참된 의미와 행복을 찾기 위해서 그는 쾌락을 쫓고 온갖 유희를 쫓았으며 또 욕망을 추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고백하기를 나는 내 마음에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너를 즐겁게 하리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내가 웃음에 관하여 말하여 이르기를 그것은 미친 것이라 하였고 희락에 대하여 이르기를 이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하였노라. 무엇이든지 내 눈이 원하는 것을 내가 금하지 아니하며 무엇이든지 내 마음이 즐거워하는 것을 내가 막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나의 모든 수고를 내 마음이 기뻐하였음이라 했습니다. 솔로몬은 술을 즐겼습니다. 사업을 크게 하기도 했습니다. 아름다운 정원을 꾸미고 과목과 수목을 조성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노비로 많은 양떼와 소떼를 거느렸고 은금과 왕들이 소유한 보배와 여러 지방의 보배를 나를 위하여 쌓고 또 노래하는 남녀들과 인생들이 기뻐하는 처첩들을 많이 두었노라. 내가 이같이 창성하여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자들보다 더 창성하니 내 지혜도 내게 여전하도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토록 그의 눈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행하고도 그는 인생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며 해 아래서 무익한 것이로다 라고 고백합니다. 솔로몬은 앞서 일 장에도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고백한 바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솔로몬은 과연 이 전도서를 통해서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일까요? 먼저 솔로몬은 인간이 가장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영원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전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현재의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영원을 사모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인간은 결코 현재 눈에 보이는 조건과 환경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솔로몬은 해 아래 가장 많은 부와 명예와 권세를 소유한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지만 결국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그가 누리는 부귀, 영화, 쾌락은 일시적인 것이며 찰나에 불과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가 누리는 기쁨은 근원적이고 근본적이지 못하다는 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사람은 영원에 잇대어 살아갈 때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의 삶이 의미를 갖게 되고 참된 행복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이것이 사람의 기본이며 본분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이 장 십삼 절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이유는 자신의 삶 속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자신의 뜻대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조정하고 이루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통제하거나 제어할 수 없는 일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삶, 죽음, 씨를 뿌리는 것과 거두는 것, 헐 때와 세울 때, 울 때와 웃을 때, 슬퍼할 때와 춤출 때, 사랑과 미움, 전쟁과 평화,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때 인간은 비로소 진정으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지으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에 인간은 더할 수도 덜할 수도 없는 존재입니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오늘 내가 누리고 있는 현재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고단하고 고통스러운 일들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사하고 즐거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전도서 삼 장 이십이 절에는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알고 감사하며 충성하는 삶을 사셔서 한 번뿐인 인생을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사시는 L-ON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영원을 사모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는 삶을 사십시오.